네, 음, 오늘 본문에는 오래전 우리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에게 주셨던 첫 번째 언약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직접 이들을 위해 찾아오셨던, 어, 임재하셨던 거룩한 어, 성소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히브리서의 저자가 이렇게 오래된 첫 언약, 그 율법과 그리고 성전에 대해서 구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유는 어, 옛 언약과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루신 새 언약의 차이를 대조해서 더 분명하게 보여주기 위함인데요. 어, 그래서 이제 쓰여진 내용들을 보다 보면 어, 성소와 그리고 그 안에 놓인 기물들에 대한 묘사들이 잠시 나오는데 어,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만들라고 명하신 그 말씀 그대로 어, 한치의 어긋남도 없이 어, 하나님 구별하신 사람들에 의해서 거룩하게 세워졌습니다. 특히 성막의 구조는 더더욱 어, 하나님 말씀하신 그대로 어, 다른 것 기물들을 만들 때도 그랬지만 더욱 이제 성막의 구조는 특별했는데요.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보면 성막 내에서도 첫 장막인 성, 성소에서는 그 성소는 제사장들이 제사를 위해서 출입할 수 있는 곳이었는데 둘째 장막인 지성소는 어, 대제사장 중, 제사장들도 들어갈 수 없는 오직 대제사장만이 출입할 수 있는 곳이었다라는 기록이 지금 남아, 남겨져 있습니다. 음, 이 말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어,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나아가고 싶어도 어, 내가 다 가고 싶다고 무작정 나아갈 수 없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어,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그 지성소에 무작정 어, 정말 아무렇게나 아무 때나 나아갔다가는 어, 그 각 사람이 지은 죄로 인해서 백이면 백 모두가 죽음을 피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갔다가 죽임을 당하는 일이 일어나면 그보다 슬픈 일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막으시려고 이런 규례들을 주셨고 백성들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규례에 조금 더 어긋남이 없이 그 정해진 절차에 따라서 성소로 나아가야만 했는데요. 어, 심지어 대제사장도 아무 때나 갈 수 없었고 일 년에 단 한 번 대속죄일에만 그도 들어갈 수 있도록 허용이 되었죠. 이렇게까지 하나님과의 만남이 극히 제한되고 그리고 또, 어, 이렇게 정해진 대로 율례에 따라서 허용되었던 이유는 이 땅에 존재하는 사람들은, 어, 그 누구도 예외 없이 모두 죄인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아무리 이 세상에서 거룩하고 의롭다라고 인정받는 대제사장일지라도 비록 그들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늘 거하고 있을지라도, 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어, 그, 그들이 지은 죄로 인해서 누구도 죽음을 면할 수 없는 처지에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런 규칙들을 정해주신 거였는데요.
히브리서 저자는 이렇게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정교하고 세밀하게 정해진 규례들을 통해서만 죄인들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다라는 것을 첫 언약과 성소에 대한 설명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내용들을 통해서 우리가 어, 분명히 알게 된 것은 성막은 그 당시 죄인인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었고 하나님께서 그 길을 만들어주신 게 맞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꼼꼼하고 정교하게 어, 규칙에 따라 하나님 명령대로 만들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백성이 아무 때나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한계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이 첫 언약이 가진 한계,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그 한계에 대해서 다 조금 더 자세히 짚어보자면 어, 성전에서 드렸던 이 제사, 어, 하나님 말씀하셨던 이 제사법에 따른 이 제사는 사실 어, 한, 어, 분명한 한계가 있었는데, 첫 번째로는 어, 백성들이 이 땅에 사는 동안 끊임없이 이 제사를 반복해야 했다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물론이고 성전에 늘 거하는 제사장들조차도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항상 어떤 일을 했냐면 자기의 죄를 대신해서 죽임을 당할 그 누군가를 준비해야 했죠. 그게 바로 동물, 어, 제물이었는데 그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정하신 철저한 율법에 따라서 제사를 반드시 드려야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끝없이 제사를 반복하여 드려도 우리의 육신으로 지은 죄만 해결될 뿐 자꾸만 내 안에서 생겨나는 내면의 죄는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어, 구절 말씀을 제가 우리말 성경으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구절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이에 따라 드려진 예물과 제물은 제사하는 사람의 양심을 온전케 할 수 없습니다. 라고 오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의 겉으로 지은 죄는 없앨 수 있지만 우리의 내면까지는 그 제사가 어, 우리를 깨끗게 하지 못했다는 이야기인데요. 어, 왜냐하면 죄의 뿌리는 우리 인간이 태어날 때부터 우리 내면의 깊숙한 곳에 우리의 본성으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평생을 살아가는 동안 생각과 말과 행동을 통해서 계속 그 죄는 뿜어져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려면 근본적으로 더러워진 우리의 양심과 어, 내면에 이제 박혀있는 그 죄의 뿌리를 완전히 뿌리 뽑아낼 수 있는 그런 은혜, 그런 능력이 필요하죠. 동물을 제물로 드려서 우리의 죄를 씻어내는 그 제사는 미처 우리의 내면에 있는 그 죄의 뿌리까지는 해결하지 못했고 그것마저도 해결할 수 있는 것, 능력을 가진 분은 유일하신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만이 할 수 있는 능력이었죠. 그분의 보혈의 피로만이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한 번의 제사로 우리 안에 있는 이 모든 죄를 해결할 수 있는 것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자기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야만 하는 그 어려운 결단을 하신 것이었고, 그 결과 어, 예수님의 희생으로 예수님의 단 한 번의 십자가에서 드리신 그 제사로 우리는 어, 우리가 지었던 과거의 모든 죄와 이후에 우리가 살면서 지을 모든 죄까지도 단 한 번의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용서받게 된 것이죠. 첫 언약에 따라서 하나님께 처음 주셨던 그 율례에 따라 제사를 지냈을 때는 제사를 지내고 사실 나오는 그 순간부터 우리도 교회 문 밖을 나서면 아, 오늘 예배를 드리는 동안에 받은 은혜를 나 이제 정말 그 말씀대로 살 거야 라고 결단을 하지만 교회 문 밖을 나가면 잘 지키지 못하고 금세 잊어버리는 것처럼 사실 이 당시의 사람들도 제사를 지내고 나면 또다시 죄를 반복하곤 했어요. 그래서 어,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는 날들이 평생에 훨씬 더 많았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후로 그분을 믿게 된 우리 모두는 어, 우리가 어떤 죄를 지었든 어, 그 모든 죄로부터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용서받는 그, 그분의 보혈의 능력을 힘입어서 어떠한 죄든 언제 지은 죄든지 용서받는 그런 큰 은혜를 입게 되었고, 그 결과 언제든 어디서나 그 사람이 누구든지 하나님께 나아올 수 있는 그런 자격을 얻게 되었다라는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음, 복음서를 보면 그 증거가 나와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시던 그 시각, 모든 것을 다 이루었다라고 이제 하나님 앞에 나를 받아달라 말씀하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성소와 이 지성소를 가리고 있던 그 경계를 분명히 하고 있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라는 기록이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 휘장이 존재했던 이유는 죄인들이 하나님께 함부로 들어갔다가 죽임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가려둔 것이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 돌아가신 그 순간부터 이제는 이 휘장이 필요 없다라는 것을 그 휘장을 직접 찢으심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돌아가신 그 순간부터 이제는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우리 하나님 앞에 언제든지 나올 수 있도록, 나는 이제부터 너희를 어, 너희가 누구든지 언제 나오든지 너희를 만나줄 거야 라는 그 약속의 증거로 하나님께서는 그 휘장을 찢으셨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어, 우리가 살면서 음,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대단한 성소보다 더 대단한 건물을 어, 정말 지을 수 있을까? 어, 그 대단한 건물이 있으면 우리가 더 멋진 신앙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더 나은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을까? 어, 또, 또 대단한 신앙인들이 우리와 함께 한다면 우리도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여러 눈에 보이는 증거들을 붙잡고 싶어 할 때가 참 많이 있지만, 어, 우리가 아무리 대단한 교회당을 짓고 또 이름만 대면 사람들이 알아보고 칭찬하는 그런 소문난 그리스도인이 된다고 해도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는 우리는 결코 영원한 구원에 이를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이 말씀을 보여주었던 것처럼 첫 번째 언약이 정말 이토록 철저하고 완벽하게 어, 성막을 지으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고 그 규례에 따라서 어, 죄를 해결할 수 있, 있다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확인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규칙을 모두 따랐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성막에 지금, 지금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으시지만 그 당시에는 직접 막 현현하시기도 하고 제사장을 통해서 생생한 메시지를 막 주시는 그런 놀라운 시대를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대라는 걸 사람들이 직접 보고 듣는 그런 시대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의 사람들은 지금의 우리처럼 어, 오고 싶을 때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누리지는 못했다는 거죠. 그러나 어, 오늘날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다릅니다. 우리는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만큼 막 율법을 대단히 지키는 종교적 열심을 내지도 못하고 있지만 어, 그래서 더 부족하고 어쩌면 더 많은 죄를 짓고 있을지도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을 힘입어서 우리의 마음이 막 먹먹할 때면 언제든지 지금처럼 이렇게 우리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어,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두렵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왔을 때, 그럴 때면 우리는 언제든 주님의 이름을 붙잡고 믿음으로 주의 이름을 찬양할 수 있고 어, 그 주님을 예배하면서 주님의 손을 더 굳게 잡으면서 어, 주님께 주님 우리가 이렇게 연약합니다. 우리를 위해 대신 싸워주세요. 우리를 위해 일해주세요. 라고 언제든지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그 기회를 얻을 수 있게 된 이들이 바로 우리라는 것이죠. 우리는 비록 부족함 투성이이고 또 예수님을 믿은 지 정말 많은 시간이 지났음에도 여전히 참 작은 죄, 또 같은 죄에 넘어지기를 반복하는, 어쩌면 하나님 앞에서는 전과자 중에 전과자라고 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믿음 하나만 보시고 우리를 어, 의롭다, 너는 나의 자녀다 라고 칭해주시는 우리 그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남은 생애에 무슨 일이 일어나든 우리가 놓치지 않고 꼭 붙잡아야 할 것이 단 한 가지가 있다면, 한 분이 있다면 누구겠습니까? 어, 나의 자녀의 인생을, 어, 나의 자녀의 대학을 책임져줄 어, 능력 있는 과외 선생님입니까? 혹은 주식에 대한 대단한 정보를 가진 이웃입니까? 재계나 정계할 것 없이 대단한 인맥을 가진 사람입니까? 어, 그런 사람을 어, 우리가 평생에 음, 붙잡기 위해 애쓴다면 우리는 참 괴롭고 힘든 날들을 보내게 될 거예요. 그러나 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말하는, 우리가 어, 정말 우리의 인생을 통틀어 붙잡아야 될 단 한 분, 어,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정말 온전케 하시는 그분을 붙잡는다면 우리의 삶은 지금과는 정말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어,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어, 예수님만이 나의 주인이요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할 수 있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참 주인이 되어주시면요, 지금까지 우리를 어, 정말 수시로 비참함 속에 몰아놓고 또 슬픔과 절망 속으로 또 불안과 두려움 속으로 어, 밀어넣던 그런 감정과 상황들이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게 될 거예요. 우리의 그 모든 한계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라는 이 우리, 어, 우리보다 앞서 믿음의 길을 걸어갔던 이 믿음의 선배의 고백을 기억하면서 우리 또한 그래, 우리의 이 부족함, 정말 우리 날마다 우리를 괴롭게 하는 나의 이 불완전함, 나의 반복되는 이 죄가 나의 삶에서 더 이상 나를 괴롭히거나 그것이 나의 앞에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이것이 문제가 되지 않도록 나를 어, 온전케 해주실 수 있는 유일하신 분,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도 우리가 굳게 붙잡으면서 살아가는 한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러므로 오늘 혹시라도 내가 예수님이 아닌 어, 눈에 보이는 저런 어, 성소나 믿음의 열심을 내어서 붙잡을 수 있는 다른 것들을 의지하며 살려고 했다면 어, 그런 모습들을 내려놓고 음, 다시 나의 영의 시선을 어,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께만 고정하고 우리를 억눌렀던 모든 어둠으로부터 자유를 얻게 되는 세상의 빛 이레교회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